수원 출신의 한국계 네덜란드 방송인이 친어머니를 찾고 있습니다. 입양될 때 한국 이름은 박은혜 씨입니다. 네덜란드로 입양된 이후 사십오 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자신의 뿌리를 찾고 싶어합니다. 박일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렌지색 망토를 두른 여성이 자전거를 타고 내달립니다. 네덜란드에서 방송인으로 활동 중인 미샤브록, 한국 이름 박은혜 씨입니다. 튤립 기념품을 들고 그녀가 한국을 찾아 온종일 하는 일은 길거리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는 일입니다.
엄마를 찾고 싶어서 한국에 왔는데 어, 엄마에 대한 정보가.
천구백칠십사 년생인 박 씨의 고향은 수원시 정자동입니다. 세 살 때 네덜란드로 입양된 이후 자신에 대해 알고 있던 정보는 박은혜라고 적힌 입양 서류 한 장이 전부였습니다. 양부모와 열심히 살았다는 박 씨는 기자로 시작해 이제 유명인을 초대하는 티비쇼를 가진 성공한 방송인으로 성장했습니다. 서른이 지나면서 친부모를 찾고 싶어졌다는 박 씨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I became a mother and I saw my own child of two and a half years old, and I looked at him and I thought, you cannot abandon a child that is two and a half years old. In the Netherlands, I have my own uh, talk show, and every day I talk to celebrities about their life and their life story. And I don't know my own life story, <laughs> and I don't know the life story of my mother. So I really want to find out.
박 씨가 찾는 어머니의 이름은 이평순 씨. 호남 출신으로 이제 칠십 세 정도가 됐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대 말 수원 정자동을 떠나 친구들이 있는 부평으로 갔을 것이라는 짐작만 하는 상황입니다.
If she's healthy, mm. is she happy, mm. what is her story? Mm-hmm. And I want to see, do I look like her?
박 씨는 한국 연락처를 공개하고 어머니를 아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를 찾으면 꼭 안아주고 그 삶을 이해할 것이라며 상봉하는 날까지 찾는 노력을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엄마를 찾고 있어요. 엄마 이름은 어, 이병순입니다. 엄마 사랑해요.
Btv 뉴스 박일국입니다.